일단 삼각형 에이비씨가 지금 정삼각형이라고 줬죠?
네.
언제나 정삼각형이라고 줬을 때는 길이가 다 똑같고, 길이가 똑같고, 길이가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도고, 그 다음에 여기도 육십 도고, 여기도 육십 도인 걸 꼭 표시하셔야 돼요.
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요만큼이 세타래. 요만큼. 자, 그러면 여기가 루트 이래요. 뭐 루트 이인가 그런가 보지 뭐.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했을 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R.
그쵸, 그 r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네.
맞습니까?
네.
음. 그래서 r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허, 자, 그러면 삼각형과 외접원의 반지름 나오면 사인 법칙이겠지. 그럼 사인 법칙이니까 사인 뭐분의 뭐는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루트 이잖아요.
네.
루트 이. 그럼 요만큼이 루트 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사인 세타가 나와 있으니까 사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삼각형은 요 삼각형이죠.
네.
그죠? 디 비 씨라고 하는 삼각형. 자, 왠지 얘기해 줄게. 여기 세타라고 나와 있고 사인 세타 값이 이렇게 딱 떡하니 나와 있고, 여기 루트 이라고 떡하니 나와 있죠.
네.
음. 그런데 우리가 그럼 이 각을 모르잖아요.
네.
그쵸? 이거 길이도 모르고, 사인 법칙을 쓰려면 뭐분의 뭐는 사인 뭐분의 이거는 사인 이거분의 이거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것도 모르고 이것도 모른단 말이야.
네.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아나? 봤더니 알죠. 왜? 여기가 육십 도면 여기도 육십 도죠. 자, 왜죠? 원주각이기 때문이죠. 같은 호에 대해서 이렇게 긋든 요렇게 긋든 뭐 심지어 이렇게 긋더라도 다 몇 도다?
육십.
음, 다 육십 도라는 걸 우리 배웠으니까 얘가 일단 육십 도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거 길이를, 요거 길이를 우리가 x라고 놨을 때, 음? x라고 놨을 때, 어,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사인 세타분의, 맞죠?
네.
사인 세타분의 뭐는 x는, x는, 음, 네, 사인 육십분의 이거, 그쵸?
네.
사인 육십 도분의 요걸 우리가 y라고 해볼까? y는 얘는 뭐라고 하면 되죠?
백팔십.
그쵸? 사인
백삼.
백팔십에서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한 걸 뺀 거니까 그러면 백이십 도 빼기 세타인가?
백이십. 네.
그쵸? 예, 요거 분의 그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것은 이알 이렇게 되는 건데 아무리 봐도 좀 찝찝하지.
네.
왜냐면 이거 알죠? 근데 이거 모르죠? 이거 알죠? 근데 이거 모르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요거 애매하죠? 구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이 식에서 어떤 거 하나도 속 시원한 게 있어 없어? 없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래서 선생님이 그런 거야. 대부분 다 여기까지 이렇게 딱 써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쥐지 쳐버려요. 아, 나 더 이상 못하겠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잘 생각을 해봐야, 해봐야 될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그럼 사인 법칙끼리는 서로 알아낼 수 있는 게 없지만 사인 법칙 아니면 뭐 쓰면 돼? 코사인 법칙 써도 괜찮잖아, 그치?
네.
어, 그럼 코사인 법칙을 쓰기 위해선 세 변과 한 각이잖아요.
네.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여기 x 대신에 이알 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요식을 가지고 사인 세타분의 x는 이알이니까 양변에 사인 세타 곱하면 이알 사인 세타 되는 거지.
음, 네.
그 다음에 y 대신에 뭐 쓰면 돼요? 이알 곱하기 사인 육십이니까 어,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 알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이해되시죠?
네.
게다가 사인 세타가 삼분의 루트 삼이라는 거 줬잖아. 그러면 삼분의 이 루트 삼 알이라고 하면 되겠죠.
네.
이거 이해되니?
네.
자, 그럼 잘 봐. 세 변의 길이가 어쨌든 나왔지.
네.
그 다음에 이걸로 요걸로 코사인 법칙 쓸래? 요걸로 쓸래?
육십.
그치, 당연히 육십 도로 쓰는 게 좋겠지. 하나라도 더 아는 걸로 쓰는 게 괜찮겠죠? 음. 그러면 이제 이거의 제곱은, 그럼 삼 알 제곱은, 자, 요거 제곱 이 더하기 요거 제곱 하면은 구분의 십이 알 제곱, 그쵸?
분의 사, 사. 삼분의 사.
어, 그러면은 삼분의 사 알 제곱 맞죠?
네.
빼기 이 에이비 루트 이 삼분의 이 루트 삼 알, 그쵸?
네.
이 에이비 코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일 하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네.
음, 그럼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겠죠?
네.
자, 그러면 얘 일로 넘어가게 되면 삼분의 구에서 삼분의 사를 빼니까 삼분의 오 알 제곱은 이, 그 다음에 빼기
삼분의 삼분의 이 루트 육.
어, 여기 R, I, R 있네. 이런 젠장. 그럼 이거 넘겨서 될 게 아니라 이거 이 차 방정식으로 정리해야겠네요. 삼분의 오 알 제곱이고 얘 같은 경우는 삼분의 이 루트 육 알 맞죠?
네. 플러스 삼분의 이 루트.
그죠?
네.
뭔가 이상한데요? 마이너스 이는 영 맞습니까?
네. 삼 곱하기 루트.
맞네. 와, 이거 그지 같다. 자, 그럼 삼 곱하면 여기 오 알 제곱 되고요.
네.
삼 곱하면 이렇게 없어지고요. 삼 곱하면 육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루트 육, 루트 육 해야 되나?
루트 육, 루트 육. 근데 오가 있어서.
그건 안 되고, 어.
음, 어쩔 수 없네요. 이거 근의 공식 써야겠네요. 와, 근데 이걸 근의 공식 쓰려면 애들이 좀 많이 되게 주저됐겠다. 자, 이거 근의 공식 써볼게요. 그러면은 이에이분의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이 루트 육에 제곱하면 사, 육, 이십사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하면서 육 이렇게 되겠지?
네.
어. 이십육, 백이십이죠? 백사십사. 백사십사는 얼마로 나오죠? 십이로 나오죠. 그렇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거 위아래를 이로 나눠주면 얘 오 되고 육 되고 얘 그냥 루트 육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반지름은 음수가 될 수 없으니까 얘 앞에 음수인데 또 음수면 안 되죠?
네.
그럼 플러스여야겠지. 정답은 그러면 알이라고 하는 것은 오분의 맞죠?
네.
어, 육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되는 거네.
마이너스.
됐죠?
네.
네, 그래서 요게 정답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처음에 아는 것들을 다 표시해 놓기. 그죠?
네.
다 해놓은 다음에 처음에는 이제 요 삼각형이 주인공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사인 법칙을 써봤으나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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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어떤 식도 하나가 베일을 정확하게 벗는 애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포기하고 그냥 어떻게 했냐면 요 변과 요 변을 우리가 사인 법칙에 의해서 나타냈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코사인 법칙 썼는데 그것마저도 이상한 이 차 방정식이 나와서 근의 공식을 써가지고 풀었다. 됐습니까? 좀 까다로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였습니다. 됐습니까?
네.
음.